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흰색 바디는 모두 다 좋아하시잖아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거의 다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무사고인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가성비로 익히 잘 알려진 준대형 세단을 준비를 했고요. 해당 차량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K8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K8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는 모두 다 좋아하시잖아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거의 다 파노라마 선루프, 각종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가성비로 준비한 만큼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준대형 세단 중에서도 익히 가성비로 알려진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K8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각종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K8 2.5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형식은 2022년, 등록은 2021년 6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79,370km 주행이 되었고요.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 이력은 되어 있는데요. 조수석 앞도어는 단순 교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커넥트, 두 번째로는 선루프, 세 번째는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커넥트 안속에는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에는 순차 점등 turn signal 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드 그레인 내장재, ambient 무드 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공개해 드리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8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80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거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라디에이터 몰딩을 보시면 일체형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능이 더 하나 있는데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의 모습을 보셔도 컨디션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전면 도장의 색상은 화이트 바디로 깨끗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고지사항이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매끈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을 보셔도 깨끗합니다. 날렵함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뒤쪽 휀다의 모습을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직선으로 곧게 뻗은 테일 램프가 보여주고 있고요. 스타일이 적용이 되면은 turn signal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처럼 순차 점등되는 모습이 세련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5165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을 하실 땐 뒤쪽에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열리고는 있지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적재 공간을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 찾아볼 수 없고요. scuff plate를 보셔도 상처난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비춰진 모습 전부 다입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먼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이 조수석 앞도어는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그리고 앞쪽 사이드 미러를 보셔도 균열 광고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은데 이 앞쪽에만 약간의 사용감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컨디션 매우 우수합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전장이 5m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캐릭터 라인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더욱 날렵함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방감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드라이빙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자입니다. 조수석 앞 도어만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두 번째 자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더욱 안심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떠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동 선 블라인드 적용되어 있고요. 우드 그레인 내장재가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걸이 쪽에는 사용감 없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주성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패밀리카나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이고요. 시트 컨디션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찢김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armrest를 내리시면 2구 컵 홀더, 핸드폰 거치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반대쪽 팔걸이 쪽 고지사항 없습니다. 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일처럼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즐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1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에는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내장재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을 살펴보시면 헤드램프 각도 조절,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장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요 끝쪽을 보시면 약간의 주름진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너무나 우수합니다. 정숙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이어 있습니다. 사용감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반대쪽에는 크루즈 기능과 트립 메뉴, 그리고 반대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79,380km 주행이 되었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빗길 눈길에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요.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은 차량에 대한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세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글라스터의 모습도 굉장히 화려하게 연출이 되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ambient 무드 등과 우드 그레인 내장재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 LED 등으로 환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보와 SOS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직관적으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무선 업데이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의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돌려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때는요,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세요. 터치가 잘 안돼서 장갑을 잠시 벗겠습니다. 홈 메뉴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의 아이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빌트인 캠 단축 버튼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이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전방안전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이미지를 참고를 하시면서 설정을 하시면 보다 손쉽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다 메뉴입니다. 여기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라이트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실내 무드 조명을 전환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색상을 잠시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총 색상은 64가지의 색상을 전환을 하실 수 있고요. 내 기분 취향껏 따라 바꾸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축키 버튼이 빼곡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좀 허전하시죠? 공조기 버튼이 사라져 있잖아요. 하단에 바람개비 모양을 누르시면요, 이처럼 공조기로 전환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하단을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auto hold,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전자식 다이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1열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 두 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도 깨끗하고요. 이 하단에만 약간의 사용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가성비로 준비한 만큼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놓친 점이 있네요. 여기 햇빛 가리개를 잠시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무리 정리는 밖으로 빠르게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751만원에서 쭉 감가된 2,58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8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